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BMW 520d M에어로다이나믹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에 등록되었고 주행거리가 91,000km인데 BSI가 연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소모품 관리에 돈을 좀 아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데 지금 본네트랑 휀다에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두 부위에 판금이 있는 차량인데 사고 부위가 있기 때문에, 판금 부위가 있기 때문에 감가가 많이 되었지만 결코 차량 상태는 감가된 게 아닙니다. 차량 상태 너무너무 좋아요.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BMW M에어로다이나믹 차량입니다. 깨끗한 흰색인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BMW는 흰색이 가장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먼저 범퍼 하단부부터 범퍼, 그리고 전면에 그릴 헤드램프 쪽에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지금 위쪽으로 본네트, 전면 유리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루프 쪽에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한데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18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 지금 휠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지만 크게 거슬리거나 하는 정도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타이어는 한 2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도어 쪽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도어 쪽 그리고 하단부까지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어요. 네, 후륜 휠 타이어 보시면은 요 끝쪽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후륜은 타이어가 50% 이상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역시 하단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범퍼 하단부부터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위쪽으로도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유리, 그리고 뒤쪽에서 다시 한번 루프 쪽 확인해봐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지금 한눈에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후면부 지금 휠 타이어 보고 있는데 이쪽에는 휠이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미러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앞뒤 도어 쪽 그리고 하단부 쪽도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전륜 휠 타이어 보고 있는데 이쪽 역시 휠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운전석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었지만 조수석 쪽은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외관 모습 살펴봤는데 휠에 미세한 스크래치가 살짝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 이외에는 차량 정말 깨끗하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트렁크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트렁크 안쪽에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플라스틱 내장재 쪽도 살펴보고 있는데 짐을 크게 싣거나 이런 흔적들은 보이지 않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어요. 네, 파워 트렁크 작동 유무 이상 없습니다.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고, 지금 시트 보시면은 네, 이렇게 사용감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공조기랑 이렇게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어요. 도어 트림 쪽 보시고 필름 쪽 이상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지금 운전석 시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어요. 네, 지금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전방 추돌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핸들 모습 살펴보고 있는데 이 M 핸들이 굉장히 예쁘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모두 다 그러실 거예요 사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92,000km 주행했습니다. 유리 깨지거나 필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어요. 보시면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센터 fascia 쪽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버튼류 까지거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BMW 같은 경우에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기어봉 쪽 이상 있는 부분 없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VDC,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그리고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상태 보시다시피 깨끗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2열 쪽 필름이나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뉴얼 그대로 보관되어 있어요. 네, 지금까지 BMW M 에어로다이나믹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지금 뭐 실내외관 컨디션 너무너무 좋고 BSI 연장되어 있기 때문에 소모품 관리하실 때 조금 더 이득이다, 메리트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 차량 소모품 관리도 그렇고 그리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단순 판금 부위 두 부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가가 그만큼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고객님 입장에서는 또 적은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고, 연락 주시면 상담 제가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